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가을 날씨 너무 좋습니다. 낮에는 살짝 더운 듯 해도 또 밤에는 기온이 뚝 떨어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이들은 하루하루 달라서 지금 다른 분들 채널에 보면 전부 아이고 예뻐라 <laughs> 예쁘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 그런 계절이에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또 기온이 좀 많이 내려가더라고요. 이제 앞전에 갑자기 초겨울 날씨처럼 그렇게 좀 떨어진다고 하니까 그때는 좀 더 예쁜 모습을 보일 거예요. 지금은 해가 쨍쨍 약간 뜨겁다 하는 느낌이 납니다. 조금 더 추우면 더 예뻐져요. 또 그럴 때는 또 겨울 걱정해야 되긴 하지만, 여기 박하장 보세요. 어제 토박이에 갔더니 밖에 노지에 있던 박하장이 엄청 예쁘게 <laughs> 물들었더라고요. 오, 아이도 이렇게 이제 살짝 쿵 물듭니다. 아이들이 진짜 묵은둥이 되면 더 예쁜 모습을 보이지만 아직까지 초록초록하죠. 작년에 미미님이 선물 주신 건데 그래도 이렇게 올렸다 빠졌다 하는 모습조차 예쁜 박하장이에요. 그죠? 꽃도 예쁘지만 이렇게 예쁩니다. 아우, 요 모습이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박하장을 너무 사랑합니다. 박하장의 예쁜 모습이고, 와, 해가 뜨겁습니다. 요거는 선스타예요. 제가 앞전에 선스타 여기 이제 똑똑똑 떼주면서 요거 분갈이 하면서 뗐죠. 떼면서 떼주면 여기서 얼굴이 두 개씩 만들어서 그렇게 이제 풍성한 모습을 볼 수 있다는데, 이제 <laughs> 조금 올라오면 보이시나? 아주 조금이 양쪽으로 쏙쏙 올라오고 있죠. 이제 커야지 이렇게 두 개 완성되는 얼굴이 보이거든요. 그래도 조금이들이 열심히 올리고 있습니다. 뿌리 없이 이제 분갈이 하고 요거 잘라놔서 열심히 올리고 있네요. 요거 빨갛게 물 들잖아요. 어우, 가성비에 비해서 정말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선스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혹지라가 되어 있는 아이들은 또 수관이 약하고 이런 아이들은 물 좋아한다고 했죠. 아직까지 뿌리가 없어서 물을 많이 못 주고 있지만 물을 좀 챙겨줘야 되는 아이예요. 예쁩니다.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선스타가 좀 잘 안 보이긴 해요. 그죠? 앞전에 드로잉 보여드렸는데, 아니 핑크색으로 싹 물을 오르길래 요거 혹시나 또 아파서 물을 올리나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떠나려나 하고 좀 많이 의심을 가졌던 아이인데, 이게 올리네요. 핑크색으로 이렇게 제법 <laughs> 안쪽에는 살짝 핑크색을 올리려나 봐요. 요런 색감들이 백봉이나 이런 것처럼 그런 느낌을 딱 주는데 예뻐지네요. 조금 더 있으면 살짝 조금 진한 핑크색 올릴 것 같습니다. 기대해 볼게요.
제가 조금 의심을 가졌었는데 요 얼굴이 좀 많이 하고 다른 거는 변화가 없어서 의심을 가진데 다른 얼굴들도 살짝 핑크를 올렸어요. 안쪽부터 올리고 있네요. 그죠? 예쁘죠? 드로잉. <laughs> 구독자님께서 드로잉 저 주시고 사세요 하시대요. 드로잉 팝니다. 또박이 다육에 제 거보다 더 예쁜 군생이 자구도 쏙쏙 달고 있는 아이가 있거든요. 그쪽에 문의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미스타는 여전히 뭐 얼큰이 모습인데 전체적으로 아이들이 물고 파는 아이들이 지금 많이 있거든요. 물고 파는 아이들이 있는데 물을 좀 줘야 되는데 뭐 씨 바빠 가지고 이래 물도 제대로 못 챙겨주고 지금 시기에는 물을 많이 챙겨주면 좋은데 아직 물을 못 챙겨줬습니다. 약도 못 치고 물도 못 챙겨주고 이러고 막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또 자랑해야지. 베넷입니다. <laughs> 베넷 너무 예뻐져가지고 예쁘죠? 보여드릴 때마다 변화를 보이는 베넷이에요. 아우 예뻐라. 이건 어떻게 이렇게 예쁜지 소복하니 물을 또 서서히 올리는 모습조차 너무 예쁜 베넷이네요. 그래도 그때보다 또 물을 더 많이 올렸죠. 이게 이제 빨간색으로 변할 거예요. 한 11월 돼야지, 그죠? 빨간색으로 변하겠네요. 베넷의 모습이고, 애프터글로우가 제가 이제 여기 분갈이하고 앞전에 빗물을 좀 먹이고 했는데 이게 진짜 제가 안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상태가 원체 안 좋았어요. 잎도 거의 없고. 근데 진짜 자구가 달렸었거든요. 자구도 되겠나 했는데 자구가 제법 뽀글뽀글 많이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그것도 자구가 조금 더 커지면 밑에 목대가 덮이면서 조금 예쁜 수형을 만들 것 같아요. 포기하고 있었던 애프터글로우가 지금 예뻐지고 있어요. 요런 거 보면 재밌습니다. 근데 마디바는 물을 싹 뺐네요. 마디바는 완전 물을 뺐고, 손톱은 요런 아이들은 또 손톱 변이가 많이 오더라고요. 물을 쏙 뺀 마디바의 모습입니다. 요거는 더 뺐고 거의 뭐 물 다 빼고, 그래도 키핑장에는 큰 아이라도 제법 물을 들이고 있는데 요거는 물을 싹 다 뺐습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쌩얼이에요. 그러면 키핑장이 있고 요건 쌩얼인데 요거는 이제 부러진 잎장은 제가 가위집 내줬고요. 큰 잎장도 가위집 내줬거든요. 요즘에 프릴 아이들이 이렇게 끝으로 프릴 쪽으로 물을 싹 들이는 모습들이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얼큰이 요거 빨리 자라야 되는데 여기 제가 좀 몇 장을 또 가위집을 내줬기 때문에 조금 작아진 모습인데 이것도 조금 있으면 완전 더 얼큰이 될 겁니다. 얼큰이 만들려면 살짝 그늘에 놔두면 되는데 제가 프릴에 예쁜 물든 모습을 보려고 햇볕 쪽으로 내놨어요. 거의 이제 잎장도 많이 많이 가위집을 내줬거든. 로우도 밑에 쪽에 좀 내주고, 밑에 아이들 자고 있는 아이들 햇볕 좀 보기 위해서는 좀 많이 가위집을 내준 상황이고, 꽃대목을 꽃이 너무 예쁘다고 해서 꽃을 보려고 기다렸는데 꽃이 이렇게 물고 피진 않아요. 그래서 요걸 그냥 잘라 버릴까 지금 생각 중인데 벨타나하고 꽃대를 잘라 가지고 꽂아 놓은 아이들은 뿌리를 다 내렸거든요. 벌써 얼굴 싹 만들고 있어요. 귀여워요. 엄청 귀엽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막 잘라 버릴까, 꽃이 너무 빨리 안 피길래 지금 쳐다보고 있는데, 그리고 참 꽃대목 어디서 구입하셨냐고 또 그 댓글에 달아주셨잖아요. 그때는 토박이에서 없었는데 이번에 가니까 풍성한 꽃대목이 들어왔어요. 아주 요거 제 거보다 엄청 풍성한 꽃대목이 들어왔더라고요. 그쪽에 또 문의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쁘면 또 어디서 구입했나 싶어서 자주 물어보시잖아요. 그죠? 이거는 아보카도 크림, 하루하루 다른 모습을 보이는 아보카도 크림. 요걸 해를 좀 보여줘야 되겠다. 이쪽으로 당기고 요 아이를 해를 좀 보여주게. 예쁘죠? 요것도 속살이 다 물드는 모습이 예쁜 아보카도 크림인데 제법 오릅니다. 이 초록둥이 데리고 오면 좀 시간은 걸리지만 그래도 이렇게 변하는 모습이 예쁘잖아요. 그죠? 요 묵은둥이 제가 예전에 있었는데 진짜 예쁜 모습을 보이거든요. 아르제나 아보카도 크림 요런 아이들은 물이 안으로 싹 들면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인데 조금 더디긴 해도 이렇게 변하는 모습을 싹 보세요. 그러면 훨씬 재밌어요. 완전 우거지 있는 아이들은 그 자체로도 예쁘지만 저렇게 살살 변하는 모습 보는 것도 참 재밌거든요. 그리고 저희 집 백봉도 이제 이렇게 물 올립니다. 아, 요즘에 영상에 나오는 백봉들이 얼마나 예쁜지 정말 탐나더라고요. 제가 백봉을 좋아하기 때문에 진짜 탐나는데 집에 두 개 있고 캠핑장에 동생이 또 준 큰 백봉이 있어서 손은 묶어 놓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백봉. 요런. 요거는 화상 입었던 거. 조금 없으면 더 예쁜데 그래도 조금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살짝 수줍게 물을 요 아이랑 드로잉이랑 물드는 모습이 거의 비슷비슷하긴 합니다. 근데 블루컬스가 제가 이거 잘라 가지고 여기 다시 심었는데 물 반응을 못하는 건지 자꾸자꾸 이렇게 몰랑몰랑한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한번 뽑아볼까 지금 쳐다보거든요. 근데 자구들은 밑에 보면은 제법 얼굴 많이 키우고 쏙쏙 올라와져 있는 모습인데 이게 정말 물 반응을 못하네. 요거는 또 한번 들여다 봐야 되겠네요. 요즘에 막 다 뽑고 자르고 있기 때문에 심스럽다 싶으면 그냥 뽑아버리면 돼요, 요새는. <laughs> 그리고 구미무 요 녀석도 생각만큼 빨리빨리 저를 기쁘게 해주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 요거는 좀 빠르게 물이 들진 않네요. 완전 원체 초록색이어서 그렇나? 빠르게 변화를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예쁘잖아요. 그죠? 색감 자체가 저는 여기 참 맑아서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꽃들이 이만큼 올렸네요. 이것도 잘라버리면 꽂아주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여기를 톡 따보든지. 구미무의 모습입니다. 큰 변화가 없어요, 저희는. 그리고 이제 멀티가을 립스틱이 이제 빨간 옷을 입기 시작합니다. 여기 진짜 완전히 이 선명한 빨간색이었는데 와, 겨우 살렸어요. 겨우 겨우 살려놨더니 그래도 물을 살짝 올리네요. 예쁘잖아요. 요거 멀티가울 립스틱이 이제 물이 완전히 들면 정말 예쁜 흑장미 같은 모습인데 조금만 있으면 될 건 흘비나죠. 근데 이 풍성한 모습이 예쁜데 조금 잎장을 더 키우면 요건 좋을 것 같아요. 멀티가울 립스틱 기대를 하면서 매일 쳐다보고 있는 아이, 아, 예쁘다 싶으면 제가 그런 아이 집중적으로 <laughs> 쳐다보고, 또 아픈 아이 요즘 분갈이 안 하려고 하는데 또 열심히 제가 분갈이 하려고 다 준비하고 있어 가지고, 아, 일이 산더미예요. 산더미. 그래도 뭐 지금 부지런히 해놓으면 그죠, 겨울 잘 나고 또 봄에 예쁜 모습 볼 수 있으니까 부지런히 하고 있습니다. 멀로철화 요렇게, 멀로철화 아니죠, 백봉철화죠. 백봉철화. 아이고야, 이 자구들, 여기 자구 올라온 거, 자구도 이렇게 귀엽게 물을 싹 들이고 있는 거, 요거 진짜 사람 놀라게 했는데 그래도 지금은 잘 커주네요. 뒤쪽에도 자구가 저렇게 보글보글 올라와 있는 모습입니다. 쌩얼 자구들이 많이 올라왔네요. 그죠? 요것도 뭐 번식을 하고 싶으면 잘라도 되고, 요 모습 보고 너무 크면 조금씩 떼주면 됩니다. 백봉철화 이것도 널널하게 물이 들어있더니 이제 핑크색을 올리네요. 백봉처럼 살짝 핑크색을 올립니다. 아유, 요것도 예쁘네요. 그죠? 처음에는 막 무서워서 못 쳐다보고 쳐다보기 싫던 자구 올리고 이러니까 좀 <laughs> 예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발키리의 자구도 많이 많이 자랐어요. 여기 제가 잎장 떼주고 여기에 얼굴 하나 쏙 내밀었잖아요. 요것도 잘 자랍니다. 잎장 자체 큰 아이들은 자구가 눈에 띄게 쑥쑥 자라는 모습 볼 수 있잖아요. 이것도 많이 자라가지고 있는 모습. 이제 이두로 되면 살짝 기울이면 되겠죠. 요거 예뻐요. 근데 요렇게 생긴 비슷한 이름에 금이 들어왔던데, 발키리 금 같던데, 와, 그것도 예쁘더라고요. <laughs> 발키리의 보라색이 예쁜 아이. 요 자구도 좀 빨리 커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이제 간츠가 물 들기 시작하는데 저기 뒤에 화상 입었던 자리는 이제 2단 조금 있으면 2단, 저거는 좀 하엽이 치고 나면 훨씬 예쁜 모습을 보이는데, 요 창들이 지금 엄청 예뻐요. 창들이 겨울 되면 진짜 너무 예쁘긴 한데 지금 모습도 참 예쁩니다. 물을 자꾸 주고 하면 물을 빼고 하는데 그래도 서서히 잎장 뒤로 물 들이는 모습. 와, 키핑장에 창 분갈이 한 두 아이 데리고 올까 하다가, 아우, 이제 겨울 되면 또 이 아이들 슬금슬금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힘들어서 거기서 보고 있는데 한 두 개쯤 가지고 와서 나란히 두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건 간치의 모습이에요. 이렇게 파랑새는 손을 봐야 되겠어요. 파랑새 약을 좀 치든지 좀 손을 봐야 되겠고, 요런 아이 뭐 무난하면서 그래도 은은한 매력이 있는 왁스 이런 아이는 저쪽 구석에 있다가 여기 데려다 놨더니 물 살짝 드리고 자구 잘 달죠. 요거는 나눔에서 선물 받았던 아이예요. 그래도 잘 크고 있습니다. 자구까지 쏙쏙 달면서 지금 많은 아이들이 막 비었잖아요. 자리가 지금 다 뽑아가지고 말리고 있는 상태라서 자리가 중간중간에 많이 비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 안쪽에 바닥에는 막 아이들이 뭐 전부 목대 잘린 <laughs> 상태로 저를 기다리고 있어요. 아이고, 러우 한번 볼까요? 아이고, 러우도 많이 올라왔네. 그죠? 러우도 자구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요거 이제 옆에 요거 아이도 이쪽에 올라온 옆에 요 잎장들을 조금 가위집 내가지고 아이를 좀 키워 볼게요. 많이 큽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잘 크니까 이것도 관리를 해가지고 자르고, 홍매화는 보강을 하려고 토박이에서 하나에 데리고 왔거든요. 저것도 보강해가지고 또 요 정리 조금씩 조금씩 해가지고 조금씩 변화되는 모습으로 인사드릴게요. 주말에 날씨 좋으니까 다 어디 여행 다니시고 밖으로 나가셨나 봐요. <laughs> 영상을 많이 안 보시더라고요. 그래도 즐겁게 보내는 게 훨씬 좋으니까 밖에서도 단풍, 위에는 단풍이 졌고 여기는 아직까지 단풍이 안 왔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야 되지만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맛있는 것도 드시고 건강하게 오늘 하루도 보내시기 바랄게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귀엽죠? 백토이. 아무리 봐도 너무 귀엽다.